안녕하십니까. 건강부동산TV입니다. 말도 많고 이제 탈도 많았던 세종시 공무원 이전 특공이 완전 폐지로 이제 결정이 됐습니다. 7월 5일자로 이제 국토부 이제 관보에 이제 게재가 됐는데, 이 관보의 내용은 결국은 주택공급에 관한 규칙 제47조 제1항을 이제 삭제하는 거고, 그리고 이 규칙은 공포한 날부터 시행된다는 거고, 개정 이유 및 주요 내용을 게재를 했습니다. 이 삭제된 이제 47조 제1항은 사업주체는 행정중심 복합도시 예정지역에서 건설하는 주택을 수도권에서 행복도시 예정지역으로 이전하는 국가기관, 지방자치단체와 공공기관 종사자 등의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한 차례만 특별공급할 수 있다. 이 내용을 삭제를 한 겁니다. 결국은 세종시 공무원 이전특공 제도가 폐지가 됐고, 이 시행은 7월 5일자 공표한 날부터 시행이 이제 확정이 된 겁니다. 개정 이유 및 이제 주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행정중심 복합도시 예정지역으로 이전하는 기관의 종사자를 대상으로 하는 주택특별공급제도는 국가균형발전과 이전기관 종사자의 주거안정 등을 위해 도입된 것인 바, 행정중심 복합도시 예정지역 정주여건의 개선 등으로 제도 도입의 목적이 상당 부분 달성함에 따라 해당 특별공급제도를 폐지하려는 것임. 이런 개정 이유를 밝히면서 공무원 특공제도를 완전히 지금 폐지를 했습니다. 이 공무원 특공제도가 완전히 폐지됨으로써 향후에 여러 가지 이제 영향을 미칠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데, 공무원 특공제도의 완전 폐지에 대한 여러 가지 한번 영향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단 공무원 특공 이제 폐지되고 나면 이 청약 비율 자체가 굉장히 변화가 커집니다. 이 특공 폐지 전에는 공무원 특별공급이 지금 40%였어요. 70%에서 50%로 이제 감소된 다음에 2021년에 40%가 이제 적용이 됐었는데, 이 부분이 완전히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일반 특별공급이 32%였고 일반 청약이 28%였는데, 일반 특별공급 물량이 53%로 증가하고 일반 청약 물량이 47% 증가니까 대략적으로 20% 정도의 수량이 일반 청약자들한테 더 추가로 배정이 되는 겁니다. 이 특공제도가 이제 완전히 폐지되면서 특공제도 폐지 후에 첫 번째 이제 분양이 예상되는 세종 자이더시티의 관심이 더 뜨거워졌습니다. 세종시 해당 지역의 이제 청약자분들도 그렇지만 특히 기타 지역의 청약 대기자분들이 청약 당첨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관심이 더 뜨거워졌습니다. 세종 자이더시티가 모집 공간이 확정적으로 안 나왔지만 일반적으로 예상되는 공급 세대수가 1350가구입니다. 이 중에서 공무원 특공 물량 40%가 일반 청약자들한테 배분이 되게 되면 산술적으로 일반 청약자의 특별분양 같은 경우에 250여 가구, 일반 분양 물량도 한 250여 가구가 증가를 하기 때문에 물량 증가로 인해서 당첨 확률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 높아지게 됐고, 청약 대기자분들이 관심이 많았던 단지가 세종 자이더시티인데 더욱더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관심이 이제 뜨거워지는 요인은 세종시 자체가 전국 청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도권 외 여러 지역에 있는 청약 대기자분들이 관심이 지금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세종 자이더시티 같은 경우는 8호 초과분 물량이 1200가구 정도가 됩니다. 이 8호 초과분 수량 중에 50%가 추첨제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가뜩이나 관심이 이제 많았었는데, 공무원 특공이 폐지되면서 이 수량 자체가 확대가 되면서 추첨제 이제 당첨 확률이 높아질 게 예상되기 때문에 기타 지역에 있는 청약자분들 청약이 굉장히 더 증가할 게 예상이 됩니다. 당연히 이제 세종시에 1년 이상 계속 거주했던 해당 지역의 청약 거주자분들도 관심이 더 올라가는 거고, 기타 지역의 전국 거주자나 세종시 1년 미만 거주자 같은 경우도 청약에 관심이 더 집중되면서 청약 경쟁률이 상당히 지금 올라갈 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기타 지역에 계신 분들이 관심이 집중되는 가장 큰 요인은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이라 분양가가 저렴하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시세 차익을 얻을 수가 있는 아파트 단지이고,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인데 수도권에서 적용되는 거주 의무 적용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관심이 많은 상태인 겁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와야 정확한 거주 의무에 대한 결론이 나오겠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공무원 특공이 폐지됐지만 수도권의 이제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 적용되는 거주 의무는 없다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 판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으로 분양가는 저렴하고 시세 차익은 기대가 되고 거주 의무는 적용은 안 되고, 공무원 특공 폐지로 물량이 늘어나면서 추첨 확률에 대한 기대는 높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 세종 자이더시티 분양에 대해서 특히 기타 지역에 있는 청약 대기자분들의 관심이 훨씬 더 높아졌습니다. 이 높아진 관심이 추첨제의 청약 경쟁률로 나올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공무원 특별공급이 완전히 폐지되면서 세종시에 거주하고 계신 무주택자분들이 내 집 마련 기회가 넓어지기 때문에 가장 큰 수혜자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종시의 이제 청약제도의 특별한 점인 기타 지역의 50%를 배분하기 때문에 기타 지역에 계신 분들이 이번에 분양하는 세종 자이더시티에 청약을 신청해서 당첨되시는 분들이 최대의 수혜자가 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현재까지 공무원 특공제도만 폐지가 확정이 됐고 다른 청약제도에 대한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일반 청약 물량이 수량만 늘어난 상태에서 당첨 확률이 높아졌기 때문에 이번에 청약해서 당첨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공무원 특공 폐지의 최대 수혜자가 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공무원 특공 제도가 전혀 유예기간 없이 완전히 폐지됐기 때문에 최대의 피해자들도 발생을 했어요. 결국 이 공무원 특공 제도를 악용을 했던 일부 공직자분들이랑 언론에 많이 거론됐던 이 관평원 같은 부정사례 때문에 일반적인 여론이 최악으로 악화되면서 유예기간 없이 완전 폐지가 되면서 공무원 특공을 준비하고 있던 일부 공무원들이 최대 피해자가 됐습니다. 첫 번째는 2019년도에 이전한 행정안전부랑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같은 경우는 2024년까지 특별공급 혜택을 이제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이 특별공급에 당첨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계셨던 공무원들 같은 경우는 이 내 집 마련에 대한 꿈이 사라진 거예요. 그리고 민간업체 중에서도 세종으로 이전한 충남대병원, 또 국립세종 국립수목원 같은 경우도 일부는 특공을 받으신 분도 계시고 준비하신 분들도 계셨는데 준비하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이 황당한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리고 7월 달에 세종으로 이제 이전하게 되는 중소기업 벤처부 같은 경우도 이런 특별공급을 받을 수 없게 됐고, 향후에 이제 이전 예정으로 되어 있는 여성가족부나 국회사무처 같은 경우도 공무원 특공이 없어짐으로써 세종으로 이제 이전하게 돼도 거주 안정에 대한 방법이 사라진 겁니다. 이렇게 이제 현재 최대 피해자들이 생긴 거고, 이 공무원 특공 제도가 나름대로 세종시를 만들어 나가는데 나름대로 기여했던 제도인데 이 제도가 완전히 폐지됨으로써 향후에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많아졌습니다. 좋은 영향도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나쁜 영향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세종시에 공무원 이전 특공이 폐지가 됐는데 그 영향에 대해서 몇 가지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번에 이제 세종 자이더시티 분양을 하게 되면 추첨제 같은 경우 높은 경쟁률이 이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이 부분이 논란이 될 거고, 이런 부분이 언론에 노출되게 되면 세종시가 투기 세력의 장이 됐다, 이런 얘기가 또 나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 청약제도에 변경 가능성이 생겨서 첫 번째는 분양가 상한제 지역인데 거주 의무가 적용이 안 됐던 부분이 거주 의무가 적용될 확률이 많아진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 거주 의무가 적용되게 되면 기타 지역 같은 경우는 청약에 상당한 제한을 받게 되는 겁니다. 현재 이제 세종시 같은 경우는 공무원 특공이 있는 경우에 해당 지역에 대한 공급 물량이 너무 적기 때문에 세종시만의 공급제도인 해당 지역 50%, 기타 지역 50% 부분에서 해당 지역 청약자분들한테 100% 공급을 해달라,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요구하는 상태였어요. 그렇지만 이 부분이 기타 지역이 완전히 없어진다는 것은 힘든 상황이고, 기타 지역 비율이 50%에서 30%나 20% 정도로 조정될 확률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만약에 청약제도가 변경되게 되면 세종시 청약제도의 큰 틀이 굉장히 많이 바뀌는 겁니다. 이 공무원 특공제도가 폐지되면 단기적으로는 세종시에 계신 무주택자분들이 내 집 마련의 기회가 넓어지는 그런 긍정적인 요소도 있지만, 이 세종시 자체는 국가균형발전, 아니면 수도권 과밀해소, 그리고 행정수도의 지방화라는 큰 명제하에서 도시를 구성하고 만들어 나가는 단계입니다. 아직까지도 완성된 도시가 아니고 최소 2030년까지는 도시가 완성이 진행되는 단계인데, 이 세종시가 만들어지는데 공무원 이전 특공 제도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왔던 제도입니다. 결국은 이 공무원 특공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전기관 종사자의 거주 안정이라는 그 목표를 이룰 수 있었던 거고, 여러 정부청사가 세종시에 이전됐고 세종시를 이주해온 공무원들의 거주 안정에 도움이 됐고 세종시가 도시 형성하는데 초창기에 많은 역할을 했던 제도입니다. 그리고 세종시 아파트 자체가 초창기에는 지금처럼 가격이 높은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무원 특별공급 자체도 미달도 많이 나왔었어요. 세종시 아파트가 상승하기 시작한 건 2019년 하반기부터고 2020년 7월에서 8월에 국회의사당 이전이라는 이슈를 정부에서 터뜨렸기 때문에 세종시 아파트에 기름을 부어서 그때부터 엄청나게 아파트 가격이 상승을 했던 시장입니다. 이렇게 아파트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하는 과정에서 일부 공무원들이 공무원 특공제도를 악용을 해서 그게 여론화가 되고, 이런 일반 국민의 여론이 악화되면서 특공제도 자체가 완전 폐지가 된 거예요. 근데 문제는 세종시가 아직도 만들어 나가야 되는 도시입니다. 근데 이 공무원 특공제도가 폐지되면서 세종시의 장기적인 발전에 중요한 유인책이 없어졌기 때문에 장기적인 발전에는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세종시의 가장 큰 관심사가 이 국회가 세종시로 이전하는 거예요. 근데 현재 이제 국회법 개정이 6월달까지 무산된 상태에서 정치권에서는 큰 변동사항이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현재 세종시로의 국회 이전이 이렇게 지지부진한 상태에서 공무원 이전 특공 제도가 폐지되게 되면 국회의사당과 관련된 여러 직원들한테 유인책이 떨어지게 되고, 이런 요인들이 알게 모르게 작용해서 세종시의 국회 이전이 지연될 가능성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세종시 자체는 2030 계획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거창하게 계획서가 지금 나와 있어요. 이런 계획을 완성해서 세종시를 완성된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는 국회의사당뿐만 아니라 국가산업단지나 첨단산업단지나 여러 민간기업을 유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유인책이 없어지게 되면 세종시의 계획대로 도시를 구성하는데 마이너스 요소가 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세종시 공무원 특공 같은 경우 너무 여론이 안 좋다 보니까 유예기간 자체 없이 바로 그냥 폐지가 돼버렸어요. 다른 부분의 제도 개선이 하나도 없이 공무원 특공만 폐지된 상태에서 세종 자이더시티를 분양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세종 자이더시티의 청약은 기회가 되실 분들이 많아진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세종 자이더시티가 분양이 끝나게 되면 여러 부작용에 대해서 논란이 될 거고, 그러다 보면 또 제도 개선에 대한 얘기가 나올 겁니다. 결국에는 오늘 언급한 여러 가지 내용들 중에서 변화되는 부분이 반드시 생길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공무원 특공제도의 갑작스러운 완전한 폐지로 인해서 피해를 보고 있는 선량한 공무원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포함해서 세종시의 장기적인 발전을 위해서 세종시로 이전하는 공무원들이나 세종시로 이전하는 민간기업의 관계자들을 위해서 그분들의 주거 안정을 통한 세종시의 장기적인 발전을 위해서 합리적인 제도 개선이 돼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